푸들입니다. 오늘은 이런 예쁜 매니큐어를 갖고 제 손가, 손톱을 꾸며볼 거예요. 준비물은 매니큐어와 색은 아무거나 되고요. 투명 매니큐어, 그, 그리고 얇은 토핑들인데 잘 안 보이시는데 그, 그 얇은 토핑과 이런 집게, 그 토핑을 집어서 올려야 하니까요. 준비물은 이렇게 간단하게 있고요. 토핑은 얇은 게 되도록 좋아요. 참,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준비물을 소개해드렸고요. 이제부터 한번 발라볼까요? 제가 잘 바르지는 못해요. 오른손에만 바를게요. 일단은 이 색이에요. 제가 발랐을 때 이 색이 제일 예뻐서 전 이 색을 제일 좋아해요. 잠시만요. 좀 카메라 좀 들게요. 자, 이거는 좀 치우고. 제가 잘 못 발라요. 엄지손가락은 혈액순환이 잘 되게 남겨둘게요. 아, 이게 안 예쁘게 좀 발라줘도요. 음, 일단 이렇게 하고, 저는 여기에는 토핑을, 이 감 토핑을 올려볼까요? 아니에요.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예쁜, 색이 예쁜.
아, 매니큐어 냄새나.
죄송해요.
이걸 찍고 있었구나.
이렇게 하고, 이번엔
좀 말린 다음에 투명 매니큐어 발라.
이번에는 이 주황색 매니큐어. 이것도 반짝이가 들어있어서 좀 예쁜 거예요. 이거는 세 번째. 좀 멈췄고, 이번에는 음, 토마토? 사과 같은데요. 사과 토핑 같은 걸. 사과, 사과 맞죠? 응. 그 다음 사과. 사과. 잠시만요. 초점 좀. 다 사과고요. 그 다음은 또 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. 저는 이런 반짝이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이번엔 네 번째 손가락에.
이게 지금 누가 그 찍고 있는 거여서 좀 흔들리실 거예요. 이번에는 체리인 것 같네요. 음, 체리 토핑. 음, 그 다음은 이번에는 또 주황색을 바를 차례죠? 이번에는 주황색 매니큐어를 새끼손가락에다가 발라요. 으쌰. 좀 튀, 튀어나간 건 휴지 같은 걸로 좀 닦아주시고요. 이 주황색에는 수박 같은데요. 이 토핑을 음, 날라갔어요.
뭔지 알려줄까?
<laughs> 그러면은 이번에는 레몬 토핑을 올릴게요. 으쌰. 좀 레몬 토핑을 안 예쁘게 올려줬고요. 이 상태에서 이 매니큐어가 마르고 나서 이거를 이 투명 매니큐어를 바를 거예요. 자, 조금만 기다려요.